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좋은차티비에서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격을 명시하고 폭리마진 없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요. 전자 서스펜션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교환 부위가 없는 완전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신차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실 텐데요. 어, 정말 깨끗하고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 거기에 삼천만 원 중반대로 준비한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이니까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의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등록한 가장 마지막에 나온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정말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보이지 않는 엔진룸도 깨끗이 관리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본닛은 물론이고 앞에 범퍼까지, 그리고 라이트와 그릴까지 모두 다 깨끗한 차량이고요. 지능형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고요. 광택 작업은 물론이고 유리막까지 모두 다 잘 돼 있어서 정말 빛이 많이 나고요. 반짝반짝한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마크를 비롯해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차량 번호는 이육공 서울서해 구공육사 번, 차량 번호 구공육사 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멀리서 보셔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은 개선형 차량으로 전자 서스펜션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휠도 복원 서비스 모두 다 해놓아서 깨끗한 차량 준비를 했고요. 이제 기름만 넣고 타실 수 있도록 출고하실 때 마지막 정비 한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네, 옆쪽에서 보셔도 문콕조차 찾아보기 힘든 그런 깨끗한 차량 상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에 쪽 라이트까지 정말 이쁘고 깨끗합니다. 거기에 고급스럽기까지 하고요. 전자식 사륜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잘 관리되어 있고요. 네, 트렁크 깨끗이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무침수차이고요. 어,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겠습니다.
관인 계약서에 법적 보증, 친필로 서명 모두 다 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믿고 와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탁송 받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출고할 때 리프트도 뜨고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도 모두 다 교환해서 정비 꼼꼼히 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실내는 깔끔한 블랙 색상입니다. 외관도 블랙이고요. 실내도 블랙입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고급스러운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 네, 유리는 이중접합 차음유리 장착되어 있고요. 팔걸이까지 모두 다 깨끗하면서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우드 그레일과 함께 시트 상태 한번 만나보실 텐데요. 시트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진짜 정말 정말 깨끗합니다. <laughs> 그리고 가니쉬 이렇게 제네시스 마크도 있고요. 팔걸이 쪽까지 깨끗하고 디아이에스와 함께 그 위에 쪽에는 양쪽에 열선 시트나 뒷좌석 커튼 버튼이 있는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잘 작동하고 있고요. 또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과 프로토 히터, 그리고 위에 쪽에는 이 열의 송풍구까지 있고요. 천정 보시면 썬루프가 추가로 장착되어 있어서 더욱더 환기에도 좋고요. 이렇게 네, 파우더 거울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제가 실내로 한번 들어왔습니다. 정말 편안한 좌석 시트 상태이고요. 어, 거기에 이 차량 오 인승의 시트라 고객님들, 가족분들과 친척 친지분들과 편안하게 탑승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까지 들어가 있는 개선형 차량이라 승차감까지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legroom, 네, 무릎도 정말 많이 남아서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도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쪽 넘어왔습니다. 앞쪽도 이중접합 차음유리 장착돼 있어서 방음에도 뛰어나고요. 거기에 안전성 또한 뛰어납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를 비롯한 ambient light나 팔걸이까지 모두 다 깨끗한 차량 준비가 되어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도 마찬가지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깨끗하고요. 이쪽에 우드 그레일과 크롬 몰딩, 그리고 밑에 쪽에 ambient light 잘 관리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보셔도 깔끔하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엠보싱까지 살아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와 가니쉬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차량 키는 스마트 키 하나와 카드 키 하나에서 총 두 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도 넘어왔는데요. 운전석도 이중접합 차음유리고요. 밑에 쪽 보시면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운전하시는 운전자분의 체형에 맞게 더욱더 편안하면서 바른 자세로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팔걸이 깨끗한 차량이고요. 거기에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ambient light가 있고요. 밑에 쪽에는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네, 맞습니다. 보험료 최대 칠 퍼센트까지 자동 할인 혜택 가능한 차량이고요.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 장치는 물론이고 paddle shift까지 있고요. 이렇게 제네시스 마크를 선두로 두고 좌측에는 블루투스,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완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안전 편의사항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 준비를 했고요. 네, 이렇게 시트 상태 다시 한번 보셔도 깔끔합니다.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에는 스타트 버튼과 함께 위에 에이치유디 around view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속도는 물론이고 내비의 방향과 위치까지 모두 다 나타내어 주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앞만 보고 운전하실 수 있고요. 밑에 쪽에는 십일만 천삼백오십칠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이 남아있으니까 편안하게 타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 준비했고요. 어, 신차 보증 길게 남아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옆쪽에 보시면 터치 모두 다 가능한 십이 점 삼 인치의 대화면 내비이고요. 이렇게 분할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까지 선명히 나오고 있고요. 핸들을 돌리셨을 때도 핸들 조사각까지 모두 다 나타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진을 하시다가 뭐 주차를 하시건 후진을 하시건 뒤에 쪽에 장애물을 잘 못 보셨던 분들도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밟아주는 기능이 있어서 더욱더 안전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밑에 쪽에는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각종 버튼들과 dual full auto 에어컨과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공기청정 기능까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더욱더, 어, 좋은 공기로 환기까지 시키면서 탑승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 옆에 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그리고 전자식 기어봉, 주차 센서와 함께 엔진 스탑 기능 있어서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고요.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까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도 네 가지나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커스텀 모드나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계기판과 다르게 또 이쪽에도 어, 디스플레이에도 커스텀 모드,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이렇게 전부 다 나타나, 나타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디아이에스가 있어서 내비를 터치뿐만 아니라 디아이에스로 조정도 가능하고요. 양쪽에 열선 시트와 열선 핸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도 모두 다 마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작동 잘 하고 있고 신차 보증까지 모두 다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 아까 올려봤는데요. 어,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에서도 뒤에서도 모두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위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 여는 버튼입니다. 한번 열어보시면 네, 환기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앞쪽에는 어, 블루링크와 에스오에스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까지 핸드폰 어플로 모두 다 조절이 가능해서 편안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원격으로 모두 다 조정이 가능합니다. 네, 오늘 만나보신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등록한 가장 마지막에 나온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십일만 킬로대의 차량으로서 교환 부위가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신차 보증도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가격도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무엇보다 빠지면 안 될 것이 차량 상태가 그어떤 차량과 비교해도 정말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차량 상태니까 믿고 연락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놓치시면 정말 후회할 것 같고요. 이 차량 빠르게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멋진 차량 만나보실 수 있도록 출고하실 때 출고 정비 꼼꼼히 해서 엔진 오일과 항균 필터도 무료로 교환해 드리고 있고요. 어, 정비하면서 리프트까지 모두 다 띄어서 하부까지 점검 전부 다 해서 보내드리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매입 잡은 차량으로서 저희 가족이 직접 탄다는 마음으로 성능 점검을 비롯한 정비와 함께 세차와 실내 클리닝, 거기에 광택 작업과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마친 차량으로 준비를 하니까요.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삼 점 팔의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등록한 교환 부위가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십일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데요. 신차 보증은 엔진, 미션 포함한 일반 부품까지 네, 모두 다 가능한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추가 옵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사륜과 함께 컨비니언스 패키지, 거기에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편안하게 탑승 가능하신 차량이니까 빨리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에 등록한 차량, 이 차량은 개선형 차량, 개선형 차량으로 나왔는데요. 지능형 헤드램프를 비롯한 전자 서스펜션, 거기에 후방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 가격도 정말 저렴한데요. 삼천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차량이니만큼 빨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좋은 차량, 좋은 분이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요즘도 아직까지 많이 덥습니다. 네, 시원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웃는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뵐 텐데요. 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